야, 저 뒤집어둔 것도 은의 방패 미스트랄 아니야? 어, 뭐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하죠. 어, 툭?
오!
아! <laughs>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 다세. 나도 한때는 듀얼리스트였다. 이 편으로 해다가 오늘 유희왕 듀얼 링크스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링크스를 할 건데, 제가 저번 나도 한때는 듀얼리스트였다 영상 일 편 그 영상을 녹화할 때만 해도 듀얼 링크스를 안 했어요. 한 번도 안 했는데, 그날 그 방송하고 방종한 직후에 사실 조금 조금이 아니라 어, 어찌 보면 좀 많이 했다고도 할 수 있는데 좀 했어요. 그래서 어, 좀 했어. 그래서 지금 하는 거는 어, 처음이 아니라는 거. 그렇습니다. 시작하도록 하죠.
오!
자, 일단 제가 덱을 마침 디디가 최근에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DD 덱으로다가 좀 맞추긴 했어요. 물론 뭐 펜듈럼이나 엑시즈 그런 거는 없지만, 어 근데 이게 또 <laughs> 꽤나 잘 굴러가더라고요. 없는 카드가 꽤 있긴 한데 그래도 지금 현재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렇게 DD 덱으로다가 한번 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은 가볍게 조이 한번 조지자. <laughs> 많이 약하긴 하겠지만 어 아니다. 그래도 이왕 어 내가 일단 방송으로는 처음 하는 거니까 일단 항복하고 기본 덱으로 일단 한번.
오!
자, 아, 카드들이 다 어, 그 시절 카드들. 나는 화염의 마신을 일반 소환. <laughs> 오케이. Turn end다.
드로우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신의무사 오레노턴 도로. 나는 또 한 마리의 화염의 마신을 일반 소환. 오케이.
어디 맛 좀 보시지.
맛 좀 보시지. 다이렉트 어택.
쭈빼기. 온 힘을 다해 싸우겠어.
멍청한 녀석. 그런 약한 놈들을 어? 공격 표시로 내다니. 그렇게 약한 거를 공격 표시로 내면 되겠어? 나는 가고일을 소환. 배틀! 가고일로 드레이크를 어택. 드레이크 격파. <laughs> 쭈어노우치군. <laughs>
오!
한번 이거 랭킹 듀얼로 해서 할까? 오케이, 랭킹 듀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러시아의 duelist가 잡혔어. <laughs> 와라, 러시아의 duelist. Draw. 아, 디디 바포메트. 나는 마신왕의 금단계약서를 발동. 마신왕의 금단계약서의 효과. 패에서 디디디 몬스터 한 장을 효과를 무효로 하고 특수 소환. 자, 그리고 여기에서 페룡왕 펜드래곤은 이제 효과가 무효가 됐지만 나는 바이스 튜폰을 묘지로 버린다. 하지만 효과가 무효가 돼서 발동은 안 되죠. 어, 저거는 이제 코스트이기 때문에 버릴 수가 있지. 어, 일단 바이스 튜폰 버려두고 마신왕의 금단계약서 두 번째 효과 융합 소환을 진행한다. <laughs> 나는 펜드래곤과 바포메트를 융합. 나타나라! 디디디 극룡왕 베어울프. 자, 이제 아까 묘지로 보냈던 바이스 튜폰의 효과 발동! 나는 바이스 튜폰의 효과로 융합 소환을 진행한다. 나는 바이스 튜폰과 페룡왕 펜드래곤을 융합! 나는 또 한 마리의 극룡왕 베어울프를 소환! 좋다. 세트하고 뭐 어차피 끝날 것 같은데? 저 수비 표시 녀석을 어택! 아, 비에프였네. 내 베어울프는 관통 효과를 가지고 있지. 어, 효과 뭐지? 아! 꽤 하는 녀석이군. <laughs> 아, 또 뒤집어? 자, 마신왕의 금단계약서의 효과로 이천 데미지를 받지만 나는 함정카드 백의의 천사 발동. 야, 저 뒤집어둔 것도 은의 방패 미스트랄 아니야? 어, 뭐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하죠. 어, 툭?
오!
아! <laughs> 이 자식 또 버티네. 일단 때려. 그래도 그냥 때려. 저거는 샤이닝 드로우 해야 돼. <laughs> 저 친구는 이 상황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 어, 설마 또? 야, 세 번째는 아니겠지? 어, 아니겠지? 설마? 아, 뭐야. 아, 서레냈네. 서레네스. 아, 좀 허무하네.
오!
이번에는 어느 나라 사람이 잡힐까? 아, 필리핀. 아, 조이구만. <laughs> 필리핀 조이? 아, 후공 좋아요. 나이트 하울링이랑 바이스 튜폰? 조금 애매하네요. 아, 붉은 눈 덱이네.
카드를 엎어두겠다. 차례를 마치겠어.
오케이. 오레노탄!
아, 백의 천사 두 장? 아씨, 좀 애매꾸리한데. 백의 천사 한 장 세트. <laughs> 일단 나이트 하울링으로 좀 버티자 한번. 리크루트도 세트하고 차례를 마치지. 아, 뭐야 저거. 쇠사슬 스파이크 실드? 아, 장착이야? 오, 융합주술 봉인생물 어둠? 에, 설마 하냐?
Nope.
아니구나. 융합하는 줄. 어, 오케이. 나이트 하울링 터지고 저 자식이 공격하겠지? 으악! 아직이야. 함정카드! 다시 회복하고 제발 드로우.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일단 지금 가져와서 오케이. 턴 마치고 성잔에 이끌린 자 쓰자. 바이스 튜폰을 해서 버리고 비룡을 조지는 게 나을까? 오케이. 좀 뭐야. 붉은 눈의 개선?
차례를 마치겠어.
오케이. 아우, 페룡왕 펜드래곤. 어, 야, 뭐야. 근데, 어? 아, 야, 쟤 붉은 눈의 개선 저 효과가 쓸모가 없었네. 어, 개이득인데, 그럼? 그러면 나는 발키리의 계약서 효과로 페룡왕 펜드래곤을 묘지로 보내고 성잔에 이끌린 자를 파괴하도록 하지. 아, 어, 그냥 원래 받고. 리버스 카드 오픈! 회복. 그리고 나는 나이트 하울링을 소환. 나이트 하울링의 효과 발동! 바이스 튜폰을 특수 소환. 자, 그리고 레벨 칠 DD 바이스 튜폰의 레벨 삼 DD 나이트 하울링을 튜닝! 싱크로 쇼칸! 야. <laughs> DDD 질풍대왕 이그제큐티브 알렉산더를 소환. 더해서 바이스 튜폰의 몬스터 효과, 묘지의 이 카드와 페룡왕 펜드래곤을 제외하고 융합 소환을 한다. 아우, 좋아요. 나는 DDD 극룡왕 베어울프를 융합 소환. 그리고 어 근데 이거 지금 써도 딱히, 아, 쓰자. 어 뭐 그냥 수비로 세워두지 뭐. 오케이. 자, 때리고 잘 가요.
필리핀 조이 격파! <laughs>
오!
나도 한때는 듀얼리스트였다 이 편으로서 이렇게 유희왕 듀얼 링크스 해봤는데 어, 오랜만에 유희왕 하니까 재밌었고, 아 뭐랄까 솔직히 말하면 요즘 다시 유희왕 <laughs> 다시 좀 뽕이 조금씩 차고 있거든요. <laughs> 뭐 그래요 그냥. <laughs> 어, 아무튼 오늘 듀얼 링크스 이렇게 해봤고 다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하고 저는 마치겠습니다. Adiós.